중앙에서 밀실공천, 협약공천을 통해서 계속 초선 의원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누구를 보내도 우리 지역에 정해진 국회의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십이 년 동안 그 전에도 계속 초선 의원으로 국회에 가서 힘 한 번 못 쓰는 우리 지역 대표를 우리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돌아온 것은 지역 홀대입니다. 성서공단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성서공단이 활성기에 있었던 이십 년 전에는 성서 경제가 이렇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값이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수성구의 절반도 안 되는 아파트 가격, 죽어가는 성서공단, 이 대구 성서의 경제를 그동안 누가 이끌고 누가 대표하고 누가 대변해 왔을까요? 이제 저도 아이를 키우는 엄마인데 우리 아이들 둘 다 서울로 올라가지 대구로 내려오지 못합니다. 왜? 이곳의 경제를 보면 우리 아이들은 여기서 직장생활을 하고 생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성서 지역 여러분, 기호 일 번 권택흥 후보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민 여러분들께 백팔 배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한 개인이 권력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는 개인적인 욕심에서 나온 모습은 아닙니다. 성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간절함으로 성서 지역 토박이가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사는 이곳을 살려보자, 살림살이 나아지는 곳으로 만들어보자는 간절함으로 여러분들께 백팔 배를 올리고 있습니다. 기호 일 번 권택흥, 이번에는 진짜 진짜 한번 믿어주시고 바꿔주십시오. 이제 그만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하자, 그만하자, 호구, 바꿔보자, 대구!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도 바뀌어질 것입니다. 성서 여러분, 성서 지역에 계신 유권자 여러분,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재선 의원을